들어왔습니다. 예. 아,
한 번에 두 번 찍는 거잖아요.
안녕, 괴물닌자. 아, 근데 저거 다 막았는데요, 괴물닌자 씨. 아, 그냥 나무가 좀 부족한데. 일단 저는 바깥에서 좀비들 좀 죽이고 올게요.
아니, 나무 좀 캐고 와.
아니, 좀비를 죽여야지. 아니, 저 주민.
깜놀, 야, 당나가! 에, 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응? 또 그렇게 할 거야. 야, 무시하지 말고, 응? 또 그렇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응?
주민 좀비 두 분.
야!
야, 그러면 마을이 가까이에 있다는.
냄새 맡지 말고, 니 뭐야? 니 뭐야?
야,
니네 가시 먹고, 야, 야, 당나가, 니 그렇게 할 거야. 야, 먹지 말고! 응? 엉덩이 찰싹한다, 찰싹. 야, 간지난다?
난 나무 좀 캘게.
아니, 저기요. 저한테 갑옷 좀 주시죠.
나 지금 위험해, 여기.
네가 만들면 되잖아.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세 개. 오케이. 신발부터 만들어야지.
스켈레톤한테 딱 걸렸어.
아, 스켈레톤이 좀 위험하긴 해.
아,
화살 때문에. 그 뭐지? 그 원거리라서.
니마, 나 지금 달릴 수가 없어, 배고파서.
우리 호림이 말하는 건.
그럼 일단 킬 쳐.
아니야. 숨어있어.
나 일단 배고프면 킬만 치면 돼.
나한테 OP 없잖아.
아, 맞다.
일부러 죽을게, 그럼. 뭐야. 좀비하고 스켈레톤끼리 싸우는데?
야, 구경하고 있습니다. 야, 일단, 야. 야, 스켈레톤 안 나왔구나. 네 개. 빨리 부족해, 부족해.
아니야, 어차피 철보다.
다이아가 더 좋긴 하지만 다이아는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 님 마크 초보야. 네, 저 옆에 있는 호티기 씨네.
야, 저 나무집은 뭐냐?
어?
나무.
나머지 거기 우리 쉼터야. 쉼터.
배고플 땐 썩은 고기가 제맛이지.
<laughs> 야, 도명아, 나도 갑옷 입었다.
야, 너 어디 있어?
못생긴 너.
나 여기 아까 전에 거기.
어딨냐?
쉼터 여기 쉼터 가까이 있을 건데.
거미다.
내 이름 안 보여? 일단 킬 치면 쉼터로 올 거야.
나 OP가 없다니까. 몇 번을 말해.
아, 킬 치면 그쪽으로 온다고. 야, 야.
키를 치려면 OP가 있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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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터 저기 있다.
야, 키를 치려면 OP가 있어야 돼.
상관없어. 어차피 내, 저기 쉼터가 있어, 저기.
크리퍼랑.
상관 안 써. 쟤네 어디 갇혔어, 저쪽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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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지금 나무집 보이지? 나랑. 나도 보이지?
응.
아, 맞다! 아, 저기서 짐 안 챙겼다. 야, 나 짐 챙겨올게.
야, 스켈레톤이 널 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야.
아, 저기 있다. 난 지금부터 챙겨야지.
나도.
챙기자. 몇 분이야? 54분 남았어.
난 강질 좀 하려고 밑으로 내려가요.
아, 맞다. 방송 찍는 거 까먹고 있었네. 아, 여러분, 이거 방송 찍고 있는 거 맞죠? 까먹고 있었어요, 계속. 아, 이게.
좌표 좀 보. 좌표 좀 보게 해줘.
어?
OP 좀 줘.
잠깐만, 나 이것 좀 다.
아, 이거 좌표 봐야 되는데.
OP를 주게 해주세요.
OP 주는 방법. 노노노노. OP 주는 방법도 모르다니. 이제 이걸 치면 돼.
아, 근데.
이거 쳐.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눌러.
보자.
다음 눌러.
내가 뭐 다른 게 있나?
내 이름이 좀 길지.
짱기네.
야, 내가 뭐 다른 게 있어?
오, 자연 동굴이다.
이름 좀. 자연동굴은 그만 탐방하지.
이건 아니네. 더 밑으로 내려가야지. 맹뻥이고. 좌표만 볼 수 있으면 될 텐데.
됐다. 그 다음에 보자. 이게 무슨 숫자인지 모르겠어.
G잖아.
아, G구나.
아, 잘못.
아, B로, 야, B로 잘못 쳤네. G. 아우, 이름이 길다.
왜 흙이 나오지? 아유, 배고프다, 너무.
야, 근데 마지막 볼 때는 좀 쉽네. 어, 됐다.
됐다.
이건 좌표는 나도 봐야지.
응. 지금 좌표가
어, 야, 잠깐. 좌표 켜져 있는데? 어, 됐다.
아침이에요.
일단은, 야, 도명아, 일단 내가 다이아가, 아, 맞다.
아침이 밝았어요.
야, 나 철부터 캐야 되지?
이걸
철부터 캐야 되는데. 난 철부터 캐야 되니까, 우리 일단 헤어지자. 헤어지고 일단 킬 치자, 나중에.
아직 한참 더 내려가야 해.
일단, 난 일단 17에서 일단은, 난 일단 17에서 일단은, 오, 이렇게 점프했다.
당장에 죽여.
몬스터씨 어딨어요, 몬스터씨.
오케이. 철 잎 발견했다.
철? 아니, 근데 난 철곡갱이 있구나. 철곡갱이 있으면 더 내려가. 그냥 내려가면 되겠네. 철곡갱이 있으면. 일단 야, 도면 나 일단 17로 내려갈게.
잠깐만 나
웬 물이지?
17점, 17점, 17점. 17, 17, 17.
뭐야?
잠깐만, 일단 17, 17, 17.
아, 뭐야? 왜 물이야?
오케이. 요쯤에 파면 되겠다.
난 물이
아, 배고파.
좀비 죽인 다음에 썩을 죽인.
오케이, 역시 동굴 나올 줄 알았어. 아, 뭐야, 아.
<laughs> 동굴에 물이.
이 동굴 뭐야, 이. 계속 파면 철이 나오겠죠?
아니, 56까지.
와, 뭐야, 아, 진짜, 오, 철!
뭐 벌써 한 세트 넘겠겠네? 정말 도둑.
철?
아니.
철? 철을?
아니?
돌?
그거.
석탄 말고?
벌써 기반함이네.
아니?
아, 내가 너무 많이 내려왔네. 좌표를 안 보고.
46까지.
저기 17 될 때까지만 내려오면 돼. 저기가. 17. 아, 배고프다.
좀 더 위로 올라가.
그럼 17, 17, 17 이렇게 맞추면, 다이아 왕자 도티는 17, 17, 17 이렇게 맞추면 다이아가 잘 나오더라고.
아니. 그래?
응. 응. 도티는 그래. 아, 철곡갱이 아까우니까 이걸로 이렇게 하지. 오케이, 17 이렇게 됐다.
진짜 오랜만에 야생한다.
맞지? 아, 진짜 빨리 다이아 캐고 싶어. 아, 그냥 기반화까지 내려가자. 이렇게 된 거.
난 다이아는 목표 아니야.
나는 에메랄드가 목표야.
뭐야, 금. 나도. 어쩌다 보니 금을 발견했어.
오! 야, 어쩌다 보니 redstone을 발견했어.
빛나는 redstone.
아, 근데 금은 필요 없는데.
아, redstone은 필요 없는데. 어, 야, 잠깐! 기반화까지 내려왔으니까 다이아가 있을지도 몰라.
맞아. 난 기반함에서 다이아 발견한 적 있어.
아, 제발 다이아야. 다이아님, 제발 있어주세요. 다이아님. 와, 진짜.
아니야,
다이아 인성 보소.
redstone이야.
아니, 난 왜 자꾸 금만 나와?
아, 금? 금만 나와? 오, 잠깐! 아, 금이나. 진짜. 다이아인 줄 알고 쫄았잖아. 아, 진짜, 나 참.
아이, 진짜. 야, 그만. 난 이제 금이 싫다. 응? 금. 아, 맞다. 이거 철곡갱이 이렇게 해야 돼, 지금. 근데 그냥 금은 그 갑옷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일단 캐놓는 게 좋아. 캐놓는 게 좋지, 뭐. 쓸데는 없지만. 왜 근데 안 내? 왜 다이아가 없지, 오늘따라? 나는 친구랑 같이 하면 안 되는 스타일인가 봐. 친구랑 같이 안 할 때는 다이아가 수십 개, 야, 나 다이아 10개 나온 적도 있어. 친구랑 같이 안 할 때.
나도요.
아. 근데 호빵맨 씨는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하지? 방송이에요, 호빵맨 씨. 아직도 못 들어와요?
응, 근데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그럼 가만히 있어요. <laughs>
내가 들어오면 공격은 다 죽어.
야, 그 우린 크리에이티브 모드, 그래, 닌 킬치게 놔둔다, 그냥.
아니야, 아니야. 킨톨이야. 들어올 수 있다.
들어올 수 있어?
응.
응, 나이스.
나이스. 와, 좋겠다, 들어와서. 하하.
야, 너 왜?
게임에 참을 망했다. 아, 야, 야, 궁극의, 아, 진짜, 똥손이 나왔다, 똥손. 똥손.
저 또 일할래요. 뭐 하면 되죠?
니는 그냥 좀비를, 니 맨몸에 맞춰 좀비를 싸워. 좀비랑 싸워.
좀비랑 싸워요?
어.
네. 저 킨톨인데.
어. 어이, 4층. 응? 에, 우리 당나귀 죽어야겠다, 나.
당나귀가 왜 죽어요?
아, 배고파. 아, 배고파, 배고파. 빨리, 빨리. 아, 킬 쳐야겠다, 배고프니까. 잠깐. 내가 돼 있지, 이거.
왜 이름표가 안 보이지?
응, 님 바보라서 그래.
우리가 많이 밑으로 내려와서 그래. 아, 밑에만 보일 텐데.
응, 거미다.
어, 야, 킨토라! 뒤에 봐봐. 나이스, 야! 야, 채킨톨! 아, 채킨톨! 야, 뒤에 봐보라고. 야!
어? 아, 미안.
뒤에 봐보라고.
아, 미안. 알겠어. 너 봤어.
에?
봤다고, 봤다고.
먹을 거 좀 구해봐. 먹을 거, 먹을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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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나 죽이지 마.
먹을 거, 먹을 거.
아, 먹을 거?
빨리!
이거 먹어도 돼?
안 돼!
아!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했나?
난 썩은 고기가.
야, 나 죽었어. 너 때문에.
괜찮아. 어. 니 어차피 갖고 있는 것도 없는데.
응. 아니야, 나 실 갖고 있다고.
철곡갱이 좀 있으면 깨지겠다.
실?
실로 화살 만들 수 있다고.
어.
활도 만들 수 있어.
아, 응. 아, 화살은.
뭐야.
아, 깨졌다.
나빠, 너.
때렸냐? 야, 날 때렸냐? 기분 탓이지?
어, 기분 탓. 어, 야, 야. 잠깐만, 나 갖고 있는 거 있어. 너한테 도움을 보여줘야 되겠어. 야, 침대 만들어라. 내가 양털 구해왔다, 한 개. 고작 한 개지만.
야, 네 이름 뭐야? 야, 네 이름 보자. 네 이름 뭐야?
야, 얘 지금 치려고 해.
아니야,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안 가르쳐줘요. 어, 사과다.
어, 그래, 차가, 야, 사과 어디? 사과 보여줘. 아니면 니 죽는다.
멍청한 이태건.
아, 아니, 이거 받으세요, 그럼.
괜찮아, 괜찮아.
아, 맞다.
침대 만드세요, 침대.
내 방장이 아니야. 몰래 내가 권한을 해소했는데 다시 권한이 되었군.
고기 먹을래요?
야, 감히 날 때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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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 봐봐요. 사과 있죠? 사과, 사과. 사각, 사각, 사과. 사각, 사각, 사과.
사과 빨리 내놔.
왜요?
어? 안 내놓냐?
아니, 아니! 나 좀 생존 좀 안 했는데.
가.
생존 많이 안 했다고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편에 보겠습니다. 그러면.